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매스컴을 통해 들려오는 사건 사고들 가운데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습니다. 특히 인생의 무거운 짐을 감당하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의 소식을 들으면 마음이 아프고 또한 답답하죠. 사람들은 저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다. 걱정과 근심의 짐, 질병과 고통의 짐, 경제적인 어려움의 짐, 인간관계의 어려운 짐, 배우자 자녀의 짐, 직장에서 져야 하는 짐 등 수많은 짐들을 우리는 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생의 무거운 짐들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예외 없이 주어집니다. 그렇지만 그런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지고 가기에는 우리가 너무도 연약하고 부족하고 무기력하고 무능력합니다. 그게 문제죠. 때로는 인생의 짐이 너무 무겁게 느껴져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지고 그만두고 싶어지고 도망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심하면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사느니 빨리 하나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 주시기를 바랄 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 몰라도 왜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무거운 짐을 허락하시는 것일까? 그렇게 힘겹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 십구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 놀라운 일이죠. 듣기만 해도 벌써 내 인생의 무거운 짐들이 가벼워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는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의 짐을 지고 가는 법이죠. 그런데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크고 위대한 하나님께서 우주에서 바라본 먼지 티끌 정도에 불과한 우리의 짐을 날마다 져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 답답한 상황, 고통스러운 상황, 밤에 잠이 안 올 정도로 괴로운 상황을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누가 날 알아주기만 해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누가 날 이해해주기만 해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도 날 알아주지 않는다고요? 아무도 날 이해해주지 않는다고요? 오히려 더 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한다고요? 괜찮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인간은 원래 그런 존재입니다. 인간은 다 근본적으로 죄인인지라 내 마음을 알아주고 이해해주기는커녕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사람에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날마다 자기 짐을 지고 가는 것도 무거워서 헉헉대고 살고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마음까지 알아주고 이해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 모든 어려운 상황을 알아주시고 이해해 주신다 말씀합니다. 남들은 나를 향해 손가락질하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내 모든 어려운 상황을 알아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이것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시편 육십육 편, 육십팔 편을 기록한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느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날마다 자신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그것을 고백하며 기록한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런데 인생의 짐 가운데 제일 무거운 짐이 죄의 짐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인생의 짐은 잠시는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 질 수도 있고 또 나눠서 질 수도 있지만 죄의 짐만큼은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고 나눠질 수가 없습니다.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이고 우리는 모두 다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죽음의 끝에는 지옥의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랜드 캐년에 다녀왔는데 그랜드 캐년 그 바라보는 절벽이 있거든요. 절벽 밑으로 낭떠러지의 깊이가 얼마냐? 천육백 미터입니다. 제가요 천육백 미터 바로 앞에서 사진을 찍고 왔어요. 정말 무섭더라고요. 천육백 미터 낭떠러지 떨어지는데 이 지옥의 낭떠러지는 이거보다 더 깊고 더 무서운 곳입니다. 다른 짐은 힘들면 누가 좀 잠시 져줄 수 있지만, 대신 져줄 수 있지만 죄의 짐은 그게 불가능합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죽음의 끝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은 끝이 아니라는 거죠. 죽은 다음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책을 세워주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나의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값을 대신 다 지불해 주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십자가의 효력은 죄 문제를 해결하는 정도를 넘어서 또 다른 선물을 주십니다. 우리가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나의 모든 무거운 짐을, 인생의 짐을 맡겨드리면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쉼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날마다 부르며 초청하고 계십니다. 너 그렇게 힘들게 살지 말고 나에게 와서 맡겨라. 너 그렇게 무거운 짐 혼자 지며 살지 말고 나에게 와서 맡겨라. 그러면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초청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보실 때 우리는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는 사실 아십니까? 아까 나왔던 꼬맹이들, 우리 은우, 준이, 채훈이 또 알아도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입니다. 하기 싫은 세수해야 되죠. 하기 싫은 양치질 해야 되죠. 먹기 싫은 밥 먹어야 되죠. 하기 싫은 공부해야 되죠. 가기 싫은 어린이집 가야 되죠. 초등학교 가야죠. 중학교 가야죠. 고등학교 가야죠. 대학교 가야죠. 더 크면 군대도 가야죠. 취업도 해야죠. 결혼도 해야죠. 애도 낳아야죠. 애도 키워야 되죠. 남편 비 맞춰야 되죠. 아내 비 맞춰야 되죠. 빨래도 해야죠. 청소도 해야죠. 식사도 준비도 해야죠. 기도도 해야죠. 교회도 가야죠. 그렇게 보면 우리는 모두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쉼이 없이 계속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채로 살아간다면 그냥 사는 것 자체가 고생이고 힘든 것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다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고 도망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다른 대책을 세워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에 쉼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쉼과 안식을 주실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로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오라는 것은 믿음으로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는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수고와 무거운 자들의 저, 짐을 져주신다는 말씀을 믿고 예수님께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마음을 누르고 있는, 압박하고 있는 걱정, 근심, 염려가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너무도 힘들고 어렵고 버거운 마음의 짐들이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어차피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해야 될, 해야 될 일은 내가 해야 됩니다. 하기 싫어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왕 하는 거 밝고 가벼운 마음으로 해야 될지 아니면 어둡고 무거운 마음으로 해야 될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믿음으로 맡긴다는 것은 기도를 말하죠.
기도하기 전에는 괴롭고 답답하고 힘들었던 마음들이 기도한 다음에는 쉽고 가볍고 평안한 마음, 또 할만하다는 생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 말씀하신 쉼과 안식과 평안을 쉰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 할수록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음의 평안이 생기고 쉼이 생기고 활력이 생기고 용기와 소망이 생겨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의 위력인 줄 믿습니다. 마귀는 자꾸만 우리의 생각을 조종하려고 하죠. 힘들다, 어렵다, 못하겠다, 안 되겠다, 그만되겠다, 그런 생각을 자꾸만 심어줍니다. 기도를 안 하면 자꾸만 그런 생각에 눌려서 살게 됩니다. 힘들어, 어려워, 못하겠어, 안 되겠어, 그만둬야 되겠어. 그런데 기도를 하게 되면 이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쉽네, 가볍네, 해볼만하네, 참을만하네, 견딜만하네, 이길만하네, 용서할 수 있겠네, 사랑할 수 있겠네, 축복할 수 있겠네, 헌신할 수 있겠네, 충성할 수 있겠네. 아멘. 그래서 다윗이 날마다 기도한 다음에 무엇을 느낀 것입니까? 무엇을 경험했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무거운 짐을 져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해주시는구나. 아멘. 그러니까 다윗의 입에서 뭐가 나왔어요? 원망이 나왔습니까? 불평이 나왔습니까? 아니죠. 감사가 나왔습니다. 찬송이 흘러나왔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언제 우리 입에서 찬송이 나옵니까? 마음이 가벼워져야 나오죠. 마음이 즐거워져야 나오죠. 꼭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돈을 잘 벌어야 찬송이 나옵니까? 자식이 잘 되고 성공해야 찬송이 나옵니까? 그럴 때만 찬송하고 있다면 신앙생활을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기복신앙에 매여 있는 거죠. 하는 일이 안 돼도, 문제 해결이 안 돼도, 돈을 많이 못 벌어도 찬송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성공은 기도와 연관이 있습니다. 기도와 연관이 많고 기도는 절대적인 관계 속에 있습니다. 내가 기도를 똑바로 하고 제대로 하고 있다면 기도한 다음에는 마음이 가벼워지게 됩니다. 마음이 즐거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입에서 찬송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기도를 잘하고 있는 것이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도 오만상을 쓰고 성질을 부리고 혈기를 부리고 고함을 질러대고 거칠고 사납다면 기도를 똑바로 안 하고 있는 것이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날마다 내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느냐 못하느냐는 문제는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기도를 해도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기도 시간이 너무 짧거나 형식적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드리는 기도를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 안에 있는 무거운 짐들, 답답한 짐들, 괴로운 짐들을 하나님께 드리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쉼과 평안과 안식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승리를 안겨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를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아멘.
아멘.
여기서 말하는 사망이란 다윗이 지금 죽음의 위협과 위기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죽을 것 같을 정도의 고통과 압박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큰 고통과 위기에 빠지게 된 이유가 이십일 절에 보면 원수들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윗의 원수들이 누굽니까? 죄를 짓고 다니는 자들이다 말씀합니다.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라고 말씀하죠. 이것은 다윗이 무슨 큰 죄를 짓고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까닭 없이, 이유 없이 악인들의 미움과 공격을 받게 된 것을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말씀대로 바르게 살려고 애쓰고 있는데 그것을 미워하는 자들의 미움과 공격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이 신앙적인 이유로 핍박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다는 이유로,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핍박을 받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이것이 다윗에게도 있었다면 우리에게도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 믿는 것을 좋아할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좋아할까요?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을 좋아할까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예수님 믿기 전에 그렇게 바라봤거든요. 말만 안 할 뿐이지 속으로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가 더 하나님 잘 믿고 교회 열심히 다니면 그렇게 할수록 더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 마귀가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충동질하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고 성도를 대적하도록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충동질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원수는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그 배후에 역사하고 있는 원수 마귀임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귀는 싸움을 붙이는 녀석이죠. 자꾸만 싸움 붙인 다음에 자기는 쏙 뒤로 빠지고 낄낄대며 웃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우리는 사람들과 최대한 싸우지 말아야 됩니다.
충분히 누가 들어도 싸울 만한 일이 생겨도 최대한 싸우지 말아야 됩니다. 싸움을 중단해야 됩니다. 그 대신에 그 배후 역사하고 있는 원수 마귀를 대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원수 마귀를 공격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원수 마귀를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원수 마귀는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원수 마귀는 비명을 지르며 떠나갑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원수 마귀의 정수리를 쳐서 깨뜨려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원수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가 사망에서 벗어나게 되고 큰 고통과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하나님께서 죄를 짓고 다니는 원수들, 곧 악인들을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불러내는 장면입니다. 바산은 산악지대를 말하고요, 높은 곳을 말하고요, 바다 깊은 곳은 낮은 곳을 말합니다. 높은 곳, 낮은 곳에 거하는 모든 원수들을 전부 다 불러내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아멘. 악인들이 다윗과 같은 의인들을 괴롭히고 핍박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박살내시겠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완전히 파괴하고 진멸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악인과 싸우지 말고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악인들을 제거하고 정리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피를 우리 손으로 직접 피 흘리면 우리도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하나님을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장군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군악대를 동원해서 그를 높이며 환호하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뻐하며 환호하며 찬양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 노래를 부르는 자들은 앞에 나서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아멘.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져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쉼과 평안과 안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 마귀와 악인들과 대신 싸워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신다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제나 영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시고 높임 받으시고 송축을 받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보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보관과 납달리의 보관이 있도다. 아멘. 이십칠 절에 나오는 베냐민과 유다는 이스라엘의 남쪽 지파를 말합니다. 스불론과 납달리는 이스라엘의 북쪽 지파를 말합니다. 따라서 베냐민, 유다, 스불론, 납달리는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송축하라는 것입니다. 송축하라는 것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쉼과 평안과 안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승리 안겨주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모르는 사람처럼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수고한 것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도와주셔서 이 모든 것을 이루게 되고 승리하게 되었음을 고백하며 송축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에게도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에게도 무거운 짐이 있었습니다. 무거운 짐은 신앙생활을 잘 하든지 못하든지 누구에게나 다 있다는 거죠. 걱정, 근심, 염려가 있었습니다. 죽음의 위기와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눌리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자기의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겨버렸습니다. 그 결과 그는 마음의 쉼과 안식과 평강을 누리게 되었고 하나님이 대신 악인들과 싸워주셔서 구원의 역사, 승리 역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모쪼록 저는 모두가 다윗처럼 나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말미암아 늘 내 마음의 쉼과 안식과 평강을 누리시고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셔서 승리를 경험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